안녕하세요. 이상주방송입니다. 방송을 한참 쉬었는데요. 이 시간은 안식에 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이 만물을 다 지으시고 일곱째 날에 안식하셨다는 것. 안식하셨다는 게 무슨 뜻일까? 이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안식하셨다는 건 육 일간 창조하신 것과 뗄 수 없는데요. 먼저 안식하셨다는 말 뜻이 무엇일까? 안식이라는 말 자체는 단순히 피곤하여 쉬셨다는 정도가 아닐 겁니다. 안식하셨다는 동사는 하시던 일을 마쳤다, 끝냈다는 뜻입니다. 육 일간 쭉 일을 하시다가 이제 완벽하게 다 끝내셨잖아요. 더 이상 창조하실 게 없습니다. 그래서 안식하셨다, 쉬셨다는 것입니다. 그게 안식이라는 말 뜻입니다. 그럼 육 일간 창조하시고 칠 일째 안식하셨다. 이게 무슨 뜻일까? 안식의 날, 일 장, 이 장과 연, 연결해서 유심히 봐야 하는데요. 육 일간 창조를 끝내시고 칠 일째 안식하셨다는 그 구절을 보면 이 장 삼 절 보면 하나님이 그 일곱째 날을 복되게 하사 거룩하게 하셨으니, 복되게 하셨다, 거룩하게 하셨다. 복되게, 복, 복은 이 구절 끝에 보면 그날에 안식하셨음이니라. 하나님이 일곱째 날에 안식하셨다. 그러니까 복된 날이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안식, 안식하셨기 때문에 복된 날이라는 겁니다. 이 날 자체가 무슨 생명체가 아닌데 하나님이 그 날을 복 주셨기 때문에 다른 날보다 다르다 하는 겁니다. 그럼 왜 하나님이 그 날을 복을 주셨을까? 그 복은 무엇일까? 그 날에 참여하는 사람이 하나님의 복을 누릴 거라는 표현입니다. 사람이 하나님의 복을 누릴 거라는 표현이 그날 복되게 하셨다는 뜻입니다. 복은 어, 바라크 원어를 직역하면 무릎을 꿇다는 건데요. 안식에 참여하는 사람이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는다, 어, 예배하는 거죠. 하나님과 함께 예배하는, 그게 복인 거죠.
그 다음 둘째는 거룩하게 하셨다는 것. 거룩하게 하셨다. 무엇일까? 일곱째 날을 거룩하게 하셨다. 피조물 중에는 스스로 거룩한 건 없죠. 거룩한 하나님께 속할 때 거룩하죠. 사람도 역시 마찬가지죠. 그러니까 거룩하다 할 때 하나님께 속했다, 하나님께 구별됐다는 것입니다. 거룩한 하나님 편에 속할 때 거룩한 겁니다. 그럼 일곱째 날을 거룩하게 하셨다는 것은 일곱째 이 날, 이 날을 하나님 자신에게 속하게 하셨다는 거죠. 하나님 자신의 날로 정하셨다는 겁니다. 그럼 무엇 때문에 일곱째 날을 하나님 날로 정하셨을까? 나머지 육 일도 다 하나님이 내셨는데 왜 칠 일째 일곱째 날을 하나님 날로 정하셨을까? 복되게 하셨을까? 이건 육 일간 창조와 관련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육 일간 만물을 지으실 때 그때마다 좋았더라 좋았더라 하시고 마지막 날에는 심히 좋았더라 하시죠. 그리고 칠 일째 거룩하게 구별하시고 복되게 하셨습니다. 여기 복이란 무릎을 꿇는 거라 했는데 하나님 앞에 무릎을, 무릎을 꿇게 하셨다는 예배죠. 그럼 안식의 날에 참여하면 좋았더라 좋았더라 하신 창조물을 보시고 하나님이 기뻐하십니다. 여기 하나님 닮은 사람도 초청하셔서 같이 기뻐하시는 겁니다. 사람은 당연히 하나님의 창조의 솜씨를 보고 기뻐하고 하나님을 찬송하죠. 만물을 지으신 하나님을 노래하고 경배합니다. 어, 이것을 생각하고 좀 더 들어가서 육 일간 일하고 칠 일째 안식하신 일 장, 이 장 본문을 잘 보면 첫째 날이 지나고 그 다음 날, 또 둘째 날이 지나고 그 다음 날, 셋째, 넷째 날로 계속 이어지죠. 그러나 일곱째 날은 그런 진행이 없습니다. 일곱째 날을 지나고 이런 말이 없습니다. 그러면 일곱째 날은 무엇일까? 끝날이라는 말이죠. 그 다음 날은 다시 첫째 날로 시작이 되죠. 창조하는 그 다음 날, 그 다음 날, 그 다음 날, 그리고 일곱째 날로 끝이 나고 또다시 첫째 날, 둘째, 셋째, 넷째, 여섯째 날까지 진행되다가 일곱째 날에 또 끝납니다. 안식의 날이죠.
그럼 육 일간 이 기간은 전부 칠 일을 향하여 있죠. 안식을 향하고 있습니다. 물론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지은 사람도 하나님이 일하신 것처럼 육 일 동안 일을 하다가 일 장 이십팔 절에 그러죠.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다스리라 하지 않습니까? 이렇게 쭉 일을 하다가 칠 일째는 하나님 안식에, 하나님 안식에 속합니다. 다시 육 일을 시작하여 일을 하다가 칠 일째 하나님 안식에 들어갑니다. 이게 반복된 육 일이죠. 그러나 계속 전진하는 반복이죠. 육 일간은 계속 반복인데 지난번에 육 일보다는 이번 주 육 일간이 한 발 더 전진한 거죠. 이렇게 반복, 계속 반복 발전합니다. 발전하고 발전하다가 하나님의 안식에 들어갑니다. 결국은 하나님이 계신 영원의 안식에 들어가는 것입니다. 계속 반복하는 이 역사가 종국에는 영원의 안식에 들어가는 역사입니다. 이게 인류의 역사입니다. 창조물이 또는 역사가 어디를 향하고 있죠? 반복되는 육 일은 저 영원한 안식을 향하고 있습니다. 인류 역사는 창조물이 시작될 때 시작하면서 저 영원한 안식을 향하여 전진하는 역사입니다. 그럼 사람은 이 안식에 어떻게 참여할까요? 하나님과 함께하는 복에 참여하는 거죠. 예배라고 했는데 하나님이 일곱째 날에 복되게 하사 거룩하게 하셨으니 합니다. 이 일곱째 날은 복되게 하셨다, 거룩하게 하셨다. 다른 날보다 일곱째 날에 복되게 거룩하게 하신 건 사람 때문이죠. 사람이 첫째 일하던 걸 멈추고 하나님 안식에 참여하여 무릎을 꿇는 거죠. 창조하신 하나님의 솜씨를 보면서 하나님을 노래하고 예배합니다. 하나님과 기쁨을 나누면서 교제하는 거죠. 교제니까 하나님은 말씀하시죠. 이제 시작이 된 이 역사가 영원한 안식을 향하여 전진한다. 뭐 이런 걸 가르쳐 주시죠. 사람이 이 안식에 참여하면 배우는 게 크게는 두 가지가 될 겁니다. 첫째는 역사의 방향이고 둘째는 역사의 성격입니다. 역사의 방향은 저 영원한 안식, 하나님의 안식, 영원의 하나님의 안식을 향하는 것, 전진하는 것.
또 하나는 역사의 성격인데 육 일을 일하고 칠 일째 하나님 안식에 참여하고 하는 이 성격으로 점점 영원의 안식에 가깝게 가는 겁니다. 결국은 영원한 안식에 이릅니다. 그 성취를 기대하면서 생활로 다시 돌아갑니다. 그러면 사람은 영원한 안식을 목표하고 살아가는 거죠. 이 땅에 존재하는 사람은 영원한 안식을 목표하고 전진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살 건가? 하나님이 계신 영원의 세계를 목표하고 전진하는 일에 아무런 의미가 없는 거라면 다 버립니다. 영원의 세계를 목표하고 전진하는데 의미가 있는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프로그램이 창세기 삼 장에 와서 그만 다 깨져버렸죠. 아담부터 그로부터 오는 만인류가 다 영원한 안식에서 탈락해버렸습니다. 육 일간의 일정이 안식을 향해 갔는데 사람의 범죄로 그만 안식에 도무지 들어가지 못하게 돼버렸습니다. 이 문제는 다음 시간에 말씀드리겠습니다. 안식이 지금 우리가 지키는 주일과 무엇이 다른지 이 점도 함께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